이러지 마세요, 이러지 마세요. 아, 누나, 누나 한 번만 봐주세요. 누나, 써 누나.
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 오늘은 랭크게임을 해봤고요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거두절미하고 파밍 시작하겠습니다.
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아, 그리고 여러 판 나눠서 편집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.
신경전은
소방서에서 이렇게 파밍을 해주시고요.
몇 년 만인지 곳에 술이
마지막 루트인 항구로 이동을 해줍니다.
오케이.
이제 가죽만 있으면 풀템이기 때문에 잡아주고, 형 풀템 떴다.
꽤
자, 이제 깝쳐도 되죠?
아, 와서 대주는 새끼 없나? 어? 발소리 들리는데? <laughs> Hi?
운 좋게도 아직 파밍하고 있는 친구를 발견해서 개패드십 해주고요.
이 씨발 새끼 딱 걸렸다. 이리 와. 너 풀템이 아니구나. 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버니스를 잡아준 뒤에 곰탱이를 기다려줍니다.
어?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왔어?
귀찮게 굴고 말이야.
야, 맛집이야. 몽땡이 또 그냥.
혼자서 배불리 포식을 했으니까 이제 합류를 해줘야겠죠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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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씨발.
살아나니까 팀원들이 다 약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.
더 이상은 귀찮아서
살짝 망한 판인가? <laughs> 이게 지금 솔코드라 모르는 사람들이라서 팀원들을 약간 제 쪽으로 끌어들이는 게 중요해 보여서 산조를 서줍니다.
그냥 나 따라와. 처박고 지면 다음 판 하면 되는 거야.
운석이 바로 안 먹히길래 빈집인가 하고 왔는데
괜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 오, 똥땡이 일로 와. 슉, 슉. 아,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돼지 같은 새끼.
크레딧 털 타이밍인 것 같아서 털어주려는데 옆에서 누가 자꾸 깐족깐족거리더라고요. 저희 팀은 상대팀보다 팔이 좀 짧은 것 같아서 상대가 좀 빨릴 때까지 유도를 했어요.
뭐야. 아, 너무 아프다. 싸우자, 싸우자.
저술 같은 게 있으려나?
아니, 싸울 거면 싸우고 말 거면 말든가. 개빡치네. 들어가, 들어가. 그렇지, 그렇지. <clears throat> 살짝 경고 빼주고. 이리 와, 이 쌍년아. 언제쯤이면? 아, 저 멀리서 총알 쏘는 뒤져가지고 속이 시원하네. 너도 일로 와. 잡을 것 같은데? 응, 나 리다이린이야. 어차피 뒤질 새끼 그렇게 바닥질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<laughs> 연쇄 처치 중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크레딧도 한번 털어줄게요. 자, 이제 또 다른 곳을 가서 교전을 하려고 했는데 적팀이 제 발로 순순히 걸어왔죠?
뭐야. 뭐야, 이 새끼들.
피해주고. 아니, 근데 저 새끼 내가 아까 처음에 한국에서 두 번 죽인 그 새끼 아니야? 너네 개 못하잖아. 너네 졌잖아. <laughs> 일로 와, 이 새끼. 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가고, 다음에 보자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또 다음 전투를 위해 숙작도 해주고 그리고 크레딧도 또 털어줍니다.
어쩔 수 없.
자, 적팀을 만나서 싸워주는 모습이에요. 근데 아야가 피닉스한테 물려서 각이 좀 안 좋죠?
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이런 건 바로 제껴주도록 할게요. 네, 저희 팀원들이 둘 다 뒤졌고요. 이제는 안 살아나고 크레딧으로 부활을 시켜야 하는데 제가 지금 돈이 얼마 없죠? 크레딧을 모아주기 위해 도둑고양이 마냥 야생동물들을 야금야금 먹어줄게요.
아, 우리 팀 기다려. 내가 살려줄게.
돈을 다 모아서 팀원 한 명을 살려주고요. 나머지 한 명은 돈이 좀 부족하다고 그래서 크레딧 파밍 후에 살려줍니다. 자, 우여곡절 끝에 3명이 모두 모였죠? 그래도 죽기 전에 킬도 많이 해놨고 저도 잘 컸고 해서 아직 포기는 이르다고 생각했어요. 싸움만 잘하면 복구할 수 있으니까.
가지고 있어?
일단 알파가 빈집인 것 같으니까 알파를 잡아주시고요.
아, 씨발, 이거 1등 하면 내가 캐리한 거다, 이거.
알파를 잡는 사이에 다른 팀들이 싸웠나봐요. 이제 한 팀이랑 1대1 상황이에요. 아, 떨린다. 방금 맵에 적팀들이 호텔에 있었으니까 곰탱이 똥구멍을 따먹어줄게요. 그리고 바로 위클라임 박사를 잡으러 왔는데 당연히 여기서 싸울 줄 알았는데 적팀이 템 만드느라 바쁜가 봐요.
이 새끼들 뭐 하길래 안 오냐?
이걸 안 오더라고요.
이걸 안 와? 이거 진짜 1등 각인데?
자, 이제는 정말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싸움. 근데 왠지 예감이 좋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너무 잘 컸거든요. 상대팀에 이바가 있어서 저 친구를 물어줘야 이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계속 각을 봐줍니다.
이리 와. 이 씹년. 이 새끼 이거 찌찌 터트려줄게. 어, 얘는 별로 안 무섭고. 이긴 것 같은데? 나이스. 어, 이겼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걸 이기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내가 캐리했다. 아, 딜량 1등. 얼마 안 되긴 하지만. <laughs> 그래도 1등이잖아. 아, 기분 좋다.
한 10판 정도 했는데 이렇게 잘한 판만 있던 건 아니고요.
아니, 씨발.
한 명이 나가버렸지만 탈출 같은 거 안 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이에나도 이렇게 해주면서 꾸득 꾸득. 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을 활성화합니다.
진짜 운이 좋게도 저희가 이제 한 팀 죽인 팀이 살아남아가지고 어찌저찌 여기까지 왔거든요? 똑같이 2대2예요. 싸움도 진짜 좋았는데 솔직히 이거 이긴 건데 잘 싸우면 이길 수... 아, 시간이 없어, 공부 시간이. <laughs> 아쉽다. 이것도 다른 판인데 이 판도 팀원 한 명이 죽어가지고 부활시키려고 크레딧을 모으려고 이제 살리는데 고생을 못 참고 한 명이 더 죽어버린 거예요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그러더니 살릴 새도 없이 쳐나가가지고 그냥 둘이서 똥꼬쇼 하다가 그래도 2등이라도 했고요.
아, 씨발. 뒤지고 쳐 나갈 거면 일반 게임 돌리라고. 개빡치네, 그냥.
자, 개빡치니까 형 한 판 해야지.
이거 하자, 하자, 하자. 나 마커스야. 그렇지, 그렇지. 잠깐, 왜 이렇게 많아? 뭐야? 나 얘 잡고? 아, 이거 못 잡나? 아, 나 잠깐만. 일단 빼봐, 빼봐, 빼봐. 아씨, 왜 이렇게 많아? 일단 살려주고. 쟤 싸우니까 살려도 될 것 같은 느낌이. 살리고 바로 다시 싸우자. 형 왔다, 간다. <laughs> 몰라, 그냥 다 적팀이야. 이 새끼 그냥 조탱 터트려. 아, 아니, 남자구나. 뭐야? 리다이린? 요새 누가 리다이린을 하니? 나처럼 마커스를 하란 말이야. 형은 그냥 도끼로 패 죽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평타. 평타. 아이씨, 왜 이렇게 세, 이거. 아니, 뭐, 뒤에 친구는 뭐 어쩔 건데. <laughs> 나이스. 너 뒤질래? 일로 와. 오. 오. 와, 나 개단단해. 빨리 일로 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개새끼들 복수해줄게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가자, 가자, 가자. 아까랑은 다르더라고. 그렇지, 그렇지. 비앙카 이 10년 이리 와. 나 말뚝딜해. <laughs> 아니, 개웃기네, 때리.
그리고 되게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.
어? 뭐야, 네. 아니, 이걸 다 준다고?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두 개 다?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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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 뭐야? 아, 나 지금 너무.
<laughs> 자, 형이 탱값 해줄게. 공땡이 똥구멍 따먹자. 일로와. 형만 믿고 따라와, 그냥. 뭐야, 얘네. 잠깐만. 나는 지금 육전설 마커스라고? 너네 미쳤냐? 너 뭐냐? 현우냐? 현우 뒤질래, 그냥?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세? 버프 먹었다더니 진짜 개세졌네. 나이스. 길을 비켜라. 육전설 마커스 나가신다. 뒤질래? 너네도 마커스 있구나. 근본이 다른걸? 난 진짜 마커스라고. 이리 와. 내가 진짜 마커스야. 똥구멍 딱 벌려 그냥. 나 안 맞아 나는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오시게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형! 내가 진짜 형이라고.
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.
나이스.
전설적이었습니다.
드디어 마지막 팀이랑 만났어요. 아 진짜 나 지금 존나 세 그냥. 끌면 어쩔 TV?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아, 잠깐, 이제 좀 공 족가 있었네 이거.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? 와, 나 이거. <laughs> 아니 이거 사기 챔프야 이거 진짜. 우리 팀 때리지 마라 리다이린. 너 뒤질래? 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. 똥구멍 딱 벌려. 아, 저 족같은 년. 잡았다. 나이스. 전령 뭐야? 마커스 왜 이렇게 세? 아, 우리 팀 또 다 죽었어. 아, 이러지 마세요, 이러지 마세요, 이러지 마세요. 아, 누나, 누나 한 번만 봐주세요. 누나, 써 누나. 아, 이거 수수마력이네. 아, 저 그만 따라와라. 봐줄 때 그냥 가라. 제발, 제발 피해주고. 저 꺼지라 했다. 찌찌 터트려버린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게 그냥 싸울까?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 사망을 아버님
이길 것 같은데? 찌찌 딱 대, 그냥. 저탱이 딱 대, 그냥. 아, 진짜. 아, 짜증나. 으. 개빡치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겠어요?